2025 LCK 정규시즌 49번째 매치 KT롤스터와 T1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T1의 홈그라운드였던 작년과 달리 이번에는 KT롤스터의 홈커밍 무대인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두 팀의 리턴 매치가 성사되었으며, 지난해 패배를 설욕하려는 T1과 1라운드 0대2 패배를 홈팬들 앞에서 되갚아주려는 KT롤스터, KT 치어리더와 홈팬들의 열띤 응원 속에 정규시즌 두 번째 통신사 대전이 시작되었는데요. 1세트 경기 초반 탐색전으로 잠잠하던 경기는 10분경 5대5 한타에서 불꽃이 튀었습니다. 양팀의 밀고 밀리는 핑퐁이 계속되던 와중에 커즈의 비에고가 옷을 갈아입지 못하고 먼저 죽어버렸고, 결국 T1이 완승을 거두면서 대량 득점을 올립니다. 이후 교전에서도 KT는 계속해서 손해를 누적했고 6,000골드 이상 격차가 벌어지며 T1이 경기를 굳히는 흐름을 만들어냅니다. 특히 KT는 페이커 아리의 결정적인 매혹에 번번이 발목 잡히며 구도가 무너졌고, 도합 18kill을 쓸어담은 오너와 구마유시의 캐리력에 힘입어 T1이 첫 세트를 선취합니다. 2세트 KT가 bottom에서의 계속된 다이브를 성공시키고 13분경 4대4 한타에서도 승리하며 미드 1차까지 밀어내고 기세를 올립니다. 이후 아타칸까지 가져가며 스노우볼을 더 굴릴 수 있는 상황이었지만 25분경 정면 한타에서 BDD를 노리는 오너의 이니시가 기막히게 적중하며 T1이 한방의 경기를 뒤집어버립니다. 30분을 넘어서자 페이커 빅토르까지 폭딜이 뿜어져 나오며 한타 성립이 되지 않았고, 결국 마지막 한타에서 전원생존 에이스를 띄운 T1이 경기를 마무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T1이 작년 홈경기 패배를 설욕하는 완승을 거두며 단독 3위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그동안 멤버들 체급부터 팀 저점까지 크게 떨어지며 계속 경기력이 흔들리던 T1이었지만 이번 KT전에서는 드디어 안정적인 경기력이 나오는 모습이었습니다. 페이커 선수 역시 아리와 빅토르로 오랜만에 대상형 모드가 발동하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으며, 구마유시 선수는 롤파크를 떠나 큰 경기장에서 경기를 하다 보니 빅스타디움 헌터의 본능이 나오면서 경기력이 돌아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번에도 super hard carry로 POM에 선정된 오너 선수는 구마유시 선수와 함께 동시에 400경기를 기록하는 재밌는 장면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클템 해설은 T1이 지금 저점이 무너져 있고 승리 패턴이 다양화되지 못하고 약점도 노출이 돼 있는 등 여러 문제점이 있었지만 팀을 얼마나 안정화시키고 저점을 얼마나 높일 것인지, 어떤 식으로 새로운 T1의 색깔이나 흐름을 만들어갈 것인지를 이제부터 지켜봐야 하며, 요약해서 이야기하면 애초에 T1이 그렇게 심각한 상황은 아닌 것 같지만 팬들 입장에서는 애가 탈 수가 있는 게 결국 젠지 한화생명과의 끊임없는 비교에 있어서 스트레스 요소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케리아 선수는 작년에 홈그라운드에서 패배해서 저희도 팬들도 많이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승리할 수 있어서 기쁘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제 자리 시야에서는 T1 집중 응원석이 보여서 딱히 우리가 어웨이팀이라는 압박감은 없었으며 홈어웨이 둘 다 경험해본 입장에서는 다른 특징으로 재밌는 경험이었다고 얘기했습니다. KT롤스터는 1라운드에 이어서 T1에게 다시 한번 패배를 당하며 3연패를 기록하고 말았습니다. 홈팬들이 자리한 경기에서의 패배이기 때문에 더욱 아프게 다가온 이번 경기는 순간순간의 노림수들은 좋았지만 한타에서 한계를 드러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커뮤니티에서는 사실 패배가 정배이긴 했지만 홈경기에서 지지 않으려고 이 악물고 경기하는 게 보여서 좋았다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BDD 선수는 저희 팀 같은 경우는 지금 당장은 엄청 큰 무대를 갈 실력은 아니라서 이번 큰 무대 경험을 하는 것 자체가 즐거웠으며 하지만 패배하는 바람에 더 크게 아쉬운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정규 시즌 50번째 매치 DN프릭스와 OK저축은행 브리온의 맞대결이 펼쳐졌습니다. 1라운드 전패를 기록하며 창단 이후 최악의 성적을 이어가고 있는 DN프릭스는 2라운드 첫 경기에서만큼은 승리를 거두고 반전을 만들어내야 했으며 OK저축은행은 크로코가 드디어 복귀전을 가지게 되면서 어느 정도의 시너지를 만들어낼지 기대를 모았는데요. 1세트 펼쳐지는 교전마다 항상 이득을 챙기는 똑같은 구도가 경기 내내 나오며 주도권을 잡은 OK저축은행. 결국 32분경 한타에서는 하이프의 애쉬가 pentakill까지 터져나오며 OK저축은행이 첫 세트를 선취합니다. 2세트는 오랜만에 두두 선수가 두왕 모드가 뿜어져 나오며 또 이브 50과 함께 모건의 요릭과 크로코를 농락했으며 경기 후반에는 조합 차이까지 나오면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DN프릭스가 세트 스코어 균형을 맞춥니다. 3세트 크로코의 나피리가 한타 때마다 킬을 쓸어 담으며 감당 안 될 정도의 괴물로 성장합니다. 답도 없을 정도로 완전히 박살이 나버린 경기는 12kill no death를 기록한 크로코의 대활약과 함께 OK저축은행이 경기를 마무리합니다. DN프릭스가 개막 10연패를 기록하며 끝없는 수렁으로 추락하고 있습니다. 함께 최하위권에 머물던 DRX가 최근 2연승을 기록하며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반면 DN프릭스는 첫 승조차 거두지 못하고 있는 것인데요. 이번 경기에서는 롤드컵 우승 정글러 표식 선수를 불러들이고 또 이브 선수를 출전시키는 변화를 주었지만 결국 패배를 막지 못했습니다. 정민성 감독은 이길 수 있는 게임에서 패배해서 아쉬우며 이 부분에 대해서 감독으로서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표식에게 문제가 있어서 교체된 것은 아니며 팀의 변화를 주고자 내부 회의를 거쳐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POM에 선정된 크로코 선수는 사실 조금은 쉽게 생각을 하면서 준비를 했던 것 같은데 DN프릭스가 생각보다 저력이 있는 팀이라서 조금은 아쉽게 2대1로 승리한 것 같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예전부터 우상으로 생각했던 선수가 피넛 선수인데 피넛 선수가 사령관 역할을 잘하시기 때문에 그걸 배우고 따라해보고 싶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붐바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